네, 안녕하십니까. 여러분을 항상 사랑하고 응원하는 가수 원주 관광 홍보대사 조명섭입니다. 감사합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오늘 이 좋은 무대에 저를 이렇게 불러주신 우리 원주 시장님 이하여 또 많은 관계자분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이 좋은 무대가 원주에서 많이 열려져서 우리 많은 원주 시민들의 모든 힘든 어깨를 다 털고 즐거움과 더불어서 여러분의 아주 아름다운 그 모습으로서 영원히 또 우리 원주가 빛나기를 간절히 바라는 바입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아주 홍보대라서 아니라 제 원주가 또 고향이고 해서 아주 그냥 영광스럽고 아주 기쁘게 생각됩니다. 여러분은 어떠십니까? 아주 좋지요? 예, 감사합니다. 예, 아주 이 뿌듯하고 아주 보람찬 마음으로서 여러분께 이 무대에 서서 노래를 한 곡 한 곡 쭉 불러드립니다. 네, 다음 곡 이어서 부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함성 소리와 또 박수 소리도 아주 요란하게 아주 멋진데요. 이게 아주 휘파람 소리가 막 나는데, 아유, 얼마나 이게 아름다운 소리가 어디서 나오는지요. 네, 아주 기분 좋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오늘은 예, 또 멀리서 오신 분들도 계시겠고 또 코앞에 오신 분들 계시겠고 또 우리 원주의 많은 심령들이 많이 와주셨으리라 생각됩니다. 오늘은 이 원주시에서 또 관계자님께서 저희들과 비롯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여러분의 참 지친 삶과 힘든 그 무거운 어깨를 달래드리고자 이 무대를 여러분께 제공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아니야 덥지만은 여기서 그 모든 어려운 시련과 역경들을 다 잊어버리고 여기서 무거운 어깨를 다 내려놓고 여기서 즐거움과 또 신나는 여러분의 시간을 여러분께서 마음껏 이 시간을 마음껏 정말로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소리 들으시면 소리 지내시고 박수 치는 사람은 박수 치시고, 네, 저뿐만 아니라 또 뒤에 나오는 아주 좋은 멋진 가수분들이 또 많이 나오신데요. 저뿐만 아니라 저 물러가는 동안에 또 가수분들 나올 때마다 그때마다 또 그 가수분들을 많이 응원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아주 좋습니다. 오늘 여러분은 저희들의 이 무대를 보면서 오늘 하루 보람차고 이 시간을 보람차게 보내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와 및 우리 예술인들과 더불어서 모든 관계자분들은 여러분께서 우리가 제공하는 이 무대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많이 즐거워하시고 행복하는 그 웃는 얼굴을 보면서 저희 또한 이 무대를 마칠 때까지 보람차게 이 시간을 보내고 돌아가는 길에도 보람차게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께서 도와주십시오. 이 시간은 여러분의 시간입니다. 마음껏 즐겨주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 다음 곡 이어서 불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역시 이 무대에서는 이 노래하는 저의 직업뿐만 아니라 여러분께서 이렇게 크게 함성하시면서 박수 쳐주시고 아주 행복하는 이 모습, 이 시간이 너무나도 뜻깊게 생각이 됩니다. 오늘을 길이길이 여러분들의 가슴속과 제 가슴속에 새겨보도록 해봅시다. 감사합니다. 네. 아, 참 앞서 꽃마차라는 곡도 불렀습니다만은 이 노래는 제가 저기 단구동에 장애복지센터라고 있어요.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거기서 제가 평생을 그냥 중학교, 고등학교 시절에 아주 그 어르신들하고 아주 참 마음 힘드신 분들 앞에서 즐겁게 이렇게 노래해서 이렇게 눈물 흘리고 참 그 감동 속에서 이 노래했었는데 그 옛날 생각이 아주 지금 아주 막 생각이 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렇게 참 부족하고 참 작고 약하고 낮은 이 자신을, 저를 여러분께서 그 시절에 이렇게 너무 부족했지만 저의 노래를 들어주시고 많은 응원을 해주셨기에 훗날인 오늘날에 이 문에서 여러분들을 모시고 이 시간을 갖게 됐습니다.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여기에 많은 분들이 나와주셨지만은 또 일 때문에 또 일정 때문에 여기에 못 나오신 분들도 굉장히 또 많이 계실 것입니다. 저 뒤에서 어디 앉아서 조명섭의 노래 어떻게 부르나 이렇게 귀 기울여갖고 듣는 분도 계시겠고, 아파트 단지에서 또 저 딱지에서는 또 누가 또 노래 부르나 하면서 창문을 활짝 열고 한번 들여다보고 듣는 그런 분들 많이 계시는데, 오늘 여러분의 즐거움뿐만 아니라 우리 원주의 모든 시민들의 즐거움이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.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? 예, 감사합니다. 어느덧 시간이 참 많이 흘러서 마지막 곡을 남겨드리고 있는데요. 아, 제 고향 원주 떠나려니 너무나도 서운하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고, 아, 이거 어떻게 하면 좋나? 응? 감사합니다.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아주 더 간절한 또 부탁을 드린 것이, 아주 맨 앞에서도 얘기했습니다만은 우리 원주 시장님 밑에서 우리 관계자님께서 또 더욱더 아름답고 발전되고 멋진 원주로 만들어 주십사 해서 아주 우리 원주 시민 여러분들의 그 무거운 어깨를 덜어드리는 이런 즐거운 무대를 많이 많이 제공해 드리고 또 많이 이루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서 간절히 얘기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들, 네, 정말 오늘 많은 높으신 분들 나와주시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아유, 원주의 한 시민으로서, 가수가 아니라 시민으로서도 너무나도 영광스럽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네, 저는 마지막 곡 저 원주천에 저희 팬분들이 또 애물수 여러분들이 아주 피땀 흘리면서 백일홍 꽃을 심었는데, 저희 노래 백일홍 이 노래를 부르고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께서 앵콜을 이렇게 외쳐주시는데 여러분에서 그래도 앵콜을 남겨뒀습니다. 네, 그 곡을 이전에 참 여러분께 많은 꿈과 희망, 사랑을 이 시간으로서 아주 북돋아 드리고, 그리고 저는 무대에 내려와서 아주 보람차게 이 시간을 추억으로 가슴속에 새겨두면서 잠결에나마 또 그 다음에 다음 다음 날, 뭐 훗날까지 오늘날을 기억할 것 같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원주 관광 홍보대사로서 뿐만 아니라 이 원주에서 태어난 원주의 아들로서, 자식으로서, 빛으로서 여러분의 못다한 그 빛을, 사랑을 널리 널리 밝히고 널리 널리 전하는 여러분의 조명섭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모두 항상 댁에서나 어디에서나 항상 몸조심 건강하시고 항상 가정 내 평안과 사랑 가득하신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.